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바울이 직접 대면해 보지는 않았지만 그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된 골로새 교회로 하여금 거짓 가르침에 속아 넘어가지 않게 하려고 많이 애썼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보통 관심을 가질 때 나와 친분 관계가 있거나 내가 아는 사람들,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이 보통일진데 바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친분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이 더욱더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하게 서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하여 바울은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바울의 수고는 오늘 우리에게까지 그대로 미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바울의 권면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었고, 만약 그때 기록으로 남겨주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이 바울의 권면을 읽을 수 없으며 또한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의 말씀을 유념하면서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우리 주변에는 거짓 가르침들이 난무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저도 불과 몇 주 전에 속아 넘어갔죠. 부활이라는 영화가 참 좋은 영화입니다. 그 부활이라는 영화를 상영한다고, 그것도 무료로 상영한다고, 그것도 어디서? 한동대학교에서 상영한다고 포스터를 붙여두었기에 일반적으로 뭐 별로 안 좋은 것 같으면 제가 구분해서 떼버리는데 제가 없는 틈에 붙여놓고 갔어요. 좋은 영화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한동대학교에서 상영을 한다니 의심 없이 그냥 두었어요. 자세한 내용을 좀 읽어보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엽서에 붙어있는 자세한 내용을 무시해버렸죠. 왜? 좋은 영화에 한동대학교까지 들먹였으니 작은 글씨를 무시해버렸던 것이지요.
그 작은 글씨에 방문을 했는데 계시지 않아서, 제가 사택을 잘 비우질 않거든요. 계시지 않아서 이미 그 글을 엽서에다가 써놓았어요. 인쇄를 했더라고. 이미 없을 줄 알고 이미 다 써서 그런 엽서가 동봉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글씨는 보지 않고 큰 것만 보고 믿고 붙여두었죠. 그런데 며칠 있다가 페이스북에 도대체 이게 뭐냐? 라고 올라온 거예요. 문의 전화가 전국적으로 다 똑같아요. 신천지가 그렇게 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정말 자기들의 의도를 잘 드러내고자 하면 그렇게 속여서 감출 필요가 없잖아요. 떳떳하게 얘기를 하면 될 텐데 감춰서 속여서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고 거기에 상영하는 그곳에 참석했던 사람들의 개인 신상 정보를 파악하여 계속해서 속이려는 그런 의도를 드러냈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 가르침이 난무하는 오늘 우리 시대에 속아 넘어가지 않고 믿음을 견고하게 지키려는 우리에게 그 믿음을 제대로 지킬 수 있도록 성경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오늘은 그 중에 골로새서 2장 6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는 제목으로 설교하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좀 살펴보시지요. 6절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명령법 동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행하라. 어디서? 그 안에서. 그는 어떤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왜 그렇게 해야 되나요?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자처럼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중심 문장을 근거로 해서 7절에서 도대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조금 더 부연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어려운 문법 용어를 쓰면 여러분들 좀 당황하실 것 같아서 문법 용어는 따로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라고 말을 한 다음에 도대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이런 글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 차례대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라고 한 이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살펴보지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설교죠. 명령이니까 권면이니까 설교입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골로새 교회에게 편지로 전하는 설교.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이 말이 왜 필요했을까요? 이 설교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지 않고 그리스도 밖 다른 것에서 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많이 안타까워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도록 설교하는 것이죠. 설교를 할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없이 설교하지 않을 거예요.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지 않고 그리스도 밖에서 행하더라는 것입니다. 뭐는 하는데, 교회 출석은 하는데, 예배당에 출석은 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지 않고 그리스도 밖에서 행하는 사람들이 골로새 성도들 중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기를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성도들이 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는 말씀을 듣기 전에 그리스도 예배당에 출석은 하지만 교회 그리스도 밖에서 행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살짝 컨닝을 해볼까요? 8절을 보세요. <clears throat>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예배당에 들어와서 성도들과 어울리면서 무엇을 가르쳐요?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가르쳐주는 철학을 따라야 되고 자기가 말하는 그것을 순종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그것이 뭐예요? 헛된 것이에요. 속임수예요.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 철학이에요. 그 철학과 속임수에서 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가짜가 되는 거죠. 가짜가 되는 거죠. 예배당에 출석은 하는데 가짜 성도가 되어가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백성, 진짜 성도가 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제발 그리스도 밖에서 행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라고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좀 추상적이잖아요. 그리스도 밖에서 행하는 것은 이제 8절을 통해서 컨닝을 해서 의미를 알았는데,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다는 것이 뭘까? 궁금해요. 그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7절에서 부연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로 나누는데 무엇을 가지고? 그 앞에 들어간 단어가 있어요. 그 안에 뿌리를 박고 세움을 받아라. 그 안에 뿌리를 박고 세움을 받아라. 그 다음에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교훈을 받은 대로 굳게 서고 넘치게 해라. 그 안에 뿌리를 박아라, 세움을 받아라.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첫 번째로 그 안에 뿌리를 박고 세움을 받으면 뭐 안에 행하는 것이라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그는 누구? 그냥 정관사가 아니라 인칭 대명사예요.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고 그리스도 안에 세움을 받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뿌리를 박다, 세움을 받는다. 쉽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죠? 그 속에 뭔가 숨겨져 있는 뜻이 있는 것 같아요. 뿌리는 뭐가 내려요? 뭐가 뿌리를 내리죠? 식물이 뿌리를 내려요. 나무가 뿌리를 내리죠. 채소가 뿌리를 내립니다. 식물이 뿌리를 내려요. 자, 식물이 뿌리를 내리는 것을 사용해가지고 우리에게 무엇을 소개해 주나요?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내려야 한다는 것을 소개해 주는 거죠. 식물이 뿌리를, 흙에 뿌리를 내리는 것, 그래서 뭐 하는 것? 생명을 얻는 것. 식물이 흙에 뿌리를 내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말라 죽어요. 그래서 식물이 흙에 뿌리를 내려서 생명을 가지게 되는 것, 그것을 활용해서 우리에게 똑같이 소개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수사법으로 은유법이라고 하죠. 그 보조관념 속에 원래 가지고 있는, 원래 말하고자 하는 그 뜻을 숨겨둔 것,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식물이 흙에 뿌리를 내려서 생명을 유지해야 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내려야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요. 한번 뿌리를 내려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흙 속으로 내 발뿌리를 내리듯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내려볼까요? 어떻게 내리죠?
그렇죠? 우리에게는 뿌리가 없어요. 그죠? 뿌리가 없어요. 뭐죠? 결국 우리 생각, 우리 삶, 내 모든 것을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내려야 비로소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 생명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유월절, 마지막 유월절에 떡을 떼시면서 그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가 오는 날까지 이 떡을 떼며 나를 기념하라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뜻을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성찬식을 거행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참 생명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참 생명이신 예수님에게 뿌리를 내려서 생명을 유지해 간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으며 유지해 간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안에 세움을 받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운다? 뭐가 생각이 나요? 건축이 생각이 납니다. 건물을 기초 위에 세워가는 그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지요. 기초 위에 건물을 튼튼하게 세우면 그 건물은 흔들림이 없이 잘 유지가 됩니다. 만약에 그 기초와 분리되어서 건물을 세우면 어떻게 돼요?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아서 기초를 떠난 집들은 작은 흔들림이나 작은 바람에도 여지없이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안에 세움을 받아라. 기초 위에 건물을 세우는 것을 사용해 가지고 우리가 그리스도 위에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구축해 가야 될 필요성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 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라는 것을 의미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기초가 되시는 그 그리스도 위에 우리가 세워지지 않으면 우리가 세우는 것은 쉽게 불에 타버리고 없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쓸데없는 돌이라 하여 버렸습니다. 사람들이 버린 돌을 하나님께서는 취하셔서 그 건물에 뭐가 되게 하셨다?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 건물에 기초돌이 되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초가 되시는 이 예수님 위에 세워졌을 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을 공급받으며 공급받은 생명을 계속해서 유지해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첫 번째 요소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어떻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인가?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생명을 공급받고 기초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 붙어서 그가 공급하는 생명을 계속해서 공급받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을 소개해주는 7절 하반절을 살펴보십시다. 굳게 서라. 그 다음에 넘치게 하라. 굳게 서라. 권면합니다. 넘치게 하라. 뭐 한 대로? 교훈을 받은 대로. 어디에? 믿음에. 감사에 넘치게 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해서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생명을 공급받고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려면 뭘 받아야 돼요? 교훈을 받아야 돼요. 식물은 땅으로부터 오는 생명을 공급받기 위해서 땅에 있는 무엇을 흡수하나요? 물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햇볕으로부터 오는 빛을 받아서 광합성 작용을 함으로 생명을 유지해 간다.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내려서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계속해서 유지해 가려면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무엇을 받아야 돼요? 교훈을 받아야 돼요. 그 교훈은 어디에 담겨 있나요? 여기 이 성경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교훈을 받은 것을 따라서 믿음에 굳게 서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믿음에 선다는 게 뭐죠? 믿음에 선다. 믿음을 가진다라는 의미로도 번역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참 재미가 있어요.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선다. 이 굳게 선다라는 동사는 내가 올라가서 서는 것이 아니라 굳게 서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동태예요. 내가 믿는다고 그것이 믿어질까요?
엄마는 내 엄마야. 막 믿어요. 그러면 엄마가 내 엄마가 되나요? 아니에요. 엄마가 내게 얘기해 주는 것을 마음에 새겨서 따라해 보면 엄마가 내 엄마라는 것을 어떻게 돼요? 믿게 돼요. 엄마가 엄마라고 하면서 내게 교훈을 해주는데 맨날 맨날 엉터리 교훈을 해줘요. 내가 망하도록. 그러면 한 번, 두 번 따라 해보다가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안 믿어지죠. 이 엄마가 내 엄마 맞나? 그죠? 그래요. 가짜 엄마는 내가 망하기를 바라고 교훈답지 않은 교훈을 말해줍니다. 그렇지만 진짜 엄마는 형편이 좋지 못하여 잘 해줄 수는 없을지라도 나의 인생이 아름답기를 위하여 최선을 다해 진실을 말해주며 좋은 것을 교훈해주죠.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시는데 우리의 믿음이 굳게 서려면 그 교훈해 주시는 말씀에 순종을 해보는 거예요. 순종을 하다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맞네 하고 확인을 하게 돼요. 그러면 우리 믿음이 어떻게 되나요? 점점 더 굳세어져요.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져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그래요. 11조를 드려봤는데 제가 부자가 안 되던데요. 오히려 11조 드린 만큼 제 재정이 펑크가 나서 생활이 힘들어요. 헌금을 드려봤는데 헌금을 드린 만큼 내 생활이 넉넉해지질 않아요. 100이면 한 90 정도는 실제로 헌금 드린 만큼 재정이 마이너스가 나요. 왜요? 월급은 정해져 있거든요. 내년에 20%, 30% 올려주면 좋은데 몇 퍼센트 올려요? 3%, 4%. 생각했던 것만큼 오르질 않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요? 믿음이 안 생겨요. 그러면 어떤 것일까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순종했어요. 어떻게 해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아무리 그 사람이 만만한 사람일지라도 내가 무례하게 행해서는 안 되겠구나. 알겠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그에게 예를 갖추어 대하겠습니다.
해보니까 어때요? 상대방이 내게 좋은 반응으로 다가와요. 그래, 내보다 나이가 어리고 나보다 형편도 그렇지만 배운 것도 없지만 예를 갖추어서 대해줬더니 나와 그 사람의 관계가 좋아지는구나. 말씀대로 하니까 되네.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그렇게 살아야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대로 내가 살아보니까 그 관계가 행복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점점 더 견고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골로새 성도들에게 너희가 교훈을 받은 대로 살아보아라. 그러면 믿음이 어떻게 된다? 굳게 되어진다. 견고해져 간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뭐다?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아이, 목사님, 제가요 남편에게요 최선을 다해서요 사랑으로 대해주는데도요 나를 이용해 먹기만 해요. 나를 이용해 먹기만 해요. 맞아요. 평생 그렇게 살다가 우리 일생을 마무리할 수도 있어요. 왜요? 세상의 사람들은 고약해서 내가 그에게 머리를 숙이고 들어가면 그런 나를 존중해주고 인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용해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강성 노조원들처럼 가스통을 들고 거기 불을 붙일 것처럼 사장님을 위협할 수 없잖아요. 조근조근하게 순종하는 형태를 취하니까 그런 우리를 만만하게 여겨 계속해서 이용하는 경영자가 생길 수도 있어요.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하자? 우리가 할 일은 뭐다? 주님 말씀 따라서 상전을 존중하며 인정해 주는 거죠. 그것이 일평생 계속되어서 속아 넘어가는 한이 있을지라도 그런 것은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요. 교훈을 받은 대로 살다가 보면 우리의 믿음은 점점 더 견고해져 가게 된다. 그래서 굳게 서라라고 말하지 않고 굳게 서게 되기를 수동태로 동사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그렇게 교훈을 받은 대로 살다가 보면 우리 마음속에 뭐가 넘쳐질까요? 감사가 넘쳐지죠. 감사가 넘쳐나게 되죠. 이 감사를 넘치게 하라도 마찬가지 수동태입니다. 하나님께 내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다고 저절로 감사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다가 보니까 내 마음속에 감사가 넘치게 되더라는 거예요. 교훈을 받은 대로 살다 보니까 내 마음속에 감사가 넘쳐요. 그래요. 처음에는 그 사람이 귀한 줄 모릅니다. 그런데 함께 살면서 내가 교훈을 받은 대로 해주다가 보니까 그 사람은 나보다 더 잘해요.
이해가 되셨나요? 내가 그 사람을 진실함으로 대했더니 그 사람은 내게 더욱더 진실함으로 다가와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요? 야, 나는 이거밖에 못 해줬는데 그 사람은 내게 이렇게 해준. 많은 일을 제껴두고 예배당에 모였습니다. 그 감사하는 마음을 또 우리에게 나가는 것을 6절 전반부에 뭐라고 말했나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거짓 가르침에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면